예.
지금 조금 피난 중이라서.
아, 예.
예.
합장 반배를 안 하시던데 뭐 특별한 이유가 있으신가요?
다른 특별한 이유는 없습니다.
종교적 소신인가요?
예.
종교적 소신인가요?
어, 종교적 소신이라기보다는 어, 저는, 저는 마음을 다해서 예, 인사를 올렸습니다.
왜냐하면 뭐 정치인든 정치인 됐든 공무원 됐든 보통 총무원장 스님 인사하러 오면 합장 반배를 하거든요.
네. 네, 네, 네.
근데 안 하셔서 궁금해서 물어보는 거예요.
저는 뭐 저는 제 마음을 다해서 인사를 드렸습니다.
예전에 그 계엄도 하나님의 뜻이다 뭐 이런 말씀 한번 하신 적이 있는데 그 뜻은 지금도 똑같나요?
뭐 저는 그렇게 말씀드린 부분에 대해서는 어, 제가 여러 차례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.
그러니까 개인 소신이라는 식으로 해석해도 되나요?
어, 저는 어, 제가 어, 제 종교적인 소신에 따라서 말씀드린 것이고 그에 대해서는 뭐 여러 차례 어, 충분히 설명을 드렸다고 생각을 합니다.
자, 이상 다음 일정 때문에 대표님, 네.
한- 하나만 더 요렇게 아까 마음을 다, 다해서 이제 인사를 드렸다고 그러는데 다음번에 또 이런 기회가 있을 때 똑같은 방식으로 인사를 하실 건가요?
네. 어, 어쨌든 저는 제 마음을 다해서 어, 인사를 드리겠습니다.
자, 대표님 다음 일정 때문에 이제 그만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.